네, 안녕하세요. 전주 중고차 유경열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차량은 2013년 5월에 최초 등록했었고 2014년형으로 나온 그 신형 i30 PYL 등급입니다. 출고 가격이 2,090만원인데 아마 i30에서 중간 등급이에요. 연료는 디젤. 네, 일단 차량 한번 같이 한번 확인하시죠. 교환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흰색이라 더 깔끔하게 보이고 지금 현재 깨끗합니다. 예, 지금 문콕 여기에 문콕 하나 조금 있고요. 밑에도 문콕 하나 있습니다. 연비면에서는 아마 디젤 차량 중에 따라올 차가 없을 겁니다. 그 표준 연비가 뭐 16km가 넘고 장거리를 타시게 되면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기름을 뭐 가득 넣으면 뭐 1000km를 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일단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시트 상태는 사용감은 있는데 아주 뭐 아직은 괜찮습니다. 예, 쿠션도 괜찮고, 예, 조수석, 좌석도 깔끔한 편입니다. 예, 뒤에도 마찬가지로 사용감은 있지만, 예, 뭐 지저분하다거나 뭐 그런 거는 없고, 예, 깔끔한 편이지만, 예, 사용감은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도 뭐 깔끔한 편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상태, 타이어는 뭐 아주 뭐 거의 90% 이상 되어 보입니다. 앞 타이어는 한 50% 이상. 네. 네. 그리고 내비는 사제 내비예요.
좋다.
사제 내비인데 아틀란 지도, 예, 아틀란 내비, 그리고
이렇게 또 여는 걸 보시면서
예, 후방 카메라 감지기까지 되어 있고, 풀 오토 에어컨,
그게 약간
그리고 열선 되어 있습니다.
하다 보니까 어떻게 맞게 된 것 같아요.
이거 눈 달린 것도 아닌데.
그리고 핸들 리모컨, 예, 그리고 접이식,
호흡 소리를 듣다 보니까 그러면은 그 타이밍이 조금씩 사실 라이브니까 달라지거든요.
예, 접이식 잘 됩니다.
그 타이밍을 같이 해주면은 그나마 좀 편하지.
USB, 다음에 블루투스가 됩니다. 블루투스. 그리고 버튼 시동.
제가 진짜 예전에는 좀 쳐다보면서 했었는데 이제 못 보겠더라고요.
예.
민망해가지고.
일단 그러면 지금 정확히 주행거리는 20만 9천 킬로, 21만이 조금 안 됐어요.
처음 할 때는 틀리면 안 되니까
그런데도 차량 상태는 아주 괜찮습니다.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예, 이 전 차주님이 그 소모품들을 관리를 잘 하시면서 그동안 타셨어요. 예, 타시고 지금 뭐 하체에서도 올라오는 소리도 없어요.
많이 하시는데 그런 거
지금 현재 조용합니다.
예.
하체 소리도
잊혀질만 하면은
조용하고 엔진 소리 지금 1500cc 이게 VGT 엔진인데 아주 조용합니다.
네네.
네, 조용한 편이고요. 그리고 제가 한번 시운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금 일요일인데 정비소가 문을 닫았어요. 그래서 일단 시운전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힘이 말도 못하게 좋아요. 예, 아주 짱짱해요. 하체. 1500cc인데 이게 아마 3000cc처럼 힘이 남아 돕니다. 이게. 예. 지금 가속도 급가속으로 지금 순간 자 90km 넘었습니다. 예. 그리고 장거리용으로 이게 디젤차는 장거리용으로 많이 타세요. 근데 이제 어디 여행 가실 때 참 좋긴 한데 차가 좀 좁아요. 예, 작아서 5인승이지만 좀 그 트렁크 적재함 그 공간이, 적재 공간이 좀 작고, 예, SUV만큼 뭐 좋겠죠. SUV 타면. 근데 그만큼 또 차가 작고 하니까 연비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70km 구간입니다.
예, 장단점이 있습니다. 예. 네, 차는 뭐 아주 좋습니다.
약 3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지금 현재 컨디션은. 예, 잘 나가고, 차 엔진 소리도 뭐 아주 조용한 편이고요.
시속 70km 구간입니다.
네.
오늘 날씨가 지금 29도까지 올라간다고 그러는데 지금 28도네요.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 외부 온도가 28도. 날씨가 뜨겁긴 합니다 오늘.
약 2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70km 구간입니다.
차량 상태는, 주행 상태, 이 주행 성능 상태는, 좋은 편입니다. 나쁘지 않고요. 지금 엔진 소리가 디젤 차량의 엔진 소리가 딱 들어보면 알아요. 안 좋다는 거. 근데 이거는 지금 맑아요. 소리가, 엔진 소리가 맑습니다. 지금 이렇게 시운행을 한번 해봤는데, 아주 좋습니다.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리고, 그 하체 영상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지금 오늘 일요일이기 때문에 정비소가 문을 닫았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하체 부식은 없는 걸로 나오고, 그 성능표에는 오일팬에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약간의 오일이 미세누유가 있는 걸로 나왔습니다. 그거 하나 빼고는 아주 깨끗한 걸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필요로 하시면 하체 영상도 평일에 찍어서 이렇게 올리면 좋겠는데, 말씀해 주시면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걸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